현재 일본에서는 연일 잇따르고 있는 북한의 미사일 도발로 인해 일본 국민들의 안보 불안이 가중되고 있는 가운데 최근 일본 매체들이 내놓고 있는 한국 관련 특집 보도에 일본 국민과 일본 정부의 시름이 더욱더 깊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일본 사회가 신냉전 질서와 북한의 갖은 미사일 도발로 인해 경제와 군사적으로 막대한 타격을 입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본의 경쟁 상대이자 갈등 대상인 한국은 오히려 군사와 경제적으로 일본을 압도하는 상황이 전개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최근에 벌어진 상황만 놓고 보더라도 한국과 호주 공군이 한반도와 인도태평양을 관할하는 사상 초유의 안보 협력을 맺고 나선 데 이어 경제 분야에서도 한국과 일본 국민들의 생활 격차가 날이 갈수록 더욱더 확대되고 있다는 일본 방송 매체의 탄식 보도가 쉴 새 없이 터져나오면서 가뜩이나 경제 침체로 수세에 내몰린 일본 정부를 더더욱 진퇴양난으로 몰아넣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와 관련해 영국 항공 전문 매체인 플라이트 글로벌은 최근 한국과 호주 공군이 공대공 연료 보급에 협력하기로 합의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호주 국방부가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이번 협정으로 한국 공군과 호주 왕립공군은 두 나라 공군 사이의 상호 운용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공대공 연료 보급 절차를 조정하게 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바로 두 공군이 해마다 정기적으로 연합훈련을 하고 있고 이를 통해 공대공 연료 보급이 핵심 훈련 요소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는 사실을 비춰봤을 때 두 나라의 이 같은 합의는 인도태평양 지역에서의 작전 수행에 있어서 크나큰 이점을 안겨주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달리 말해서 두 나라의 이번 합의는 한국과 호주의 공군 작전 반경이 그만큼 훨씬 넓어지는 것을 의미하는데, 예를 들어 호주 공군이 운용하는 전투기가 유사시에 한반도와 인근 해역에 진입할 경우 한국 공군이 운용하는 공중급유기가 즉각적으로 나서서 호주 전투기에 연료를 공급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 공군 또한 마찬가지로 앞으로 태평양 지역에서 작전 수행에 나서면 호주로부터 안정적인 공중급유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됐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매체는 한국 공군과 호주 공군이 똑같은 기종의 공중급유기를 운용하고 있다는 점에서 두 나라의 공대공 연료 보급 협력은 그야말로 금상첨화와 다름없다고 보도했습니다.
두 나라는 에어버스 디펜스 앤 스페이스가 제작한 A330 공중 급유 및 다목적 수송기를 운영하고 있다. 항공분석 기업인 시리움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호주는 이 기종을 6대 보유하고 있고 한국 또한 4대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 있다.
그리고 뒤이어 이 매체는 오늘날 두 나라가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각각 중국과 북한의 실질적인 안보 위협에 직면하고 있는 사실을 비춰봤을 때 그만큼 두 나라의 공중급유 협력은 사상 최고의 전력 향상을 안겨주게 될 것이라고 치켜세웠습니다. 이는 두 나라가 지난해에 포괄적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구축했을 뿐만 아니라 군사안보적인 측면에서도 다양한 연합훈련을 펼치기로 한 만큼 이번 공중급유 협정 체결은 그만큼 두 나라가 인도태평양 지역에서 효과적이고 안정적인 작전을 펼칠 수 있게 됐다는 것입니다. 특히 영국 항공 전문 매체인 플라이트 글로벌은 두 나라가 공중급유 협력을 발표한 뒤에 가진 기자회견에서 이 같은 기대감을 엿볼 수 있었다고 보도했습니다.
호주 왕립공군 소속의 데런 골디 부원수는 이번 협력을 통해 우리의 두 공군은 하늘에서 훈련 활동을 진행하는 것뿐만 아니라 미래의 그 어떤 작전에서도 서로의 지원을 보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밝혔다. 또한 그는 공중에서 우리의 존재를 유지하고 연장하기 위해 꼭 필요한 공중급유는 우리의 항공기가 공군력을 성공적으로 투사할 수 있도록 하는데 매우 중요하다고 밝혔다. 그리고 한국 공군에 소속된 박하식 공군 중장은 양국이 전략적 동반자로서 앞으로 다양한 협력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말했다. 그는 이번 협정이 한국과 호주 사이의 군사협력을 발전시키는 철통 같은 토대가 될 것이라며 큰 기대감을 나타냈다.
그리고 또 다른 한편에서는 한국이 군사적 위상뿐만 아니라 경제력 면에서도 일본을 압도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며 일본 방송 매체들이 연일 잇따라 특집 방송을 내놓고 나서면서 가뜩이나 지지율 폭락에 시름하고 있는 일본 정부를 더더욱 사면초가로 내몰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와 관련해 지난 11월 2일 일본의 대표 방송 매체인 테레비 아이치는 지난 30년 동안 일본의 국민소득이 단 한 푼도 오르지 않게 되면서 결국 일본 경제가 한국 경제에 추월당한 것도 모자라 최근 불어닥친 고물가로 인해 일본 국민들의 생활고마저 가중되고 있다며 매우 거센 탄식을 터뜨렸습니다. 먼저 이 매체는 거두절미하고 11월에 들어서도 일본의 각종 식료품 가격이 일제히 치솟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실제로 일본의 유명 유제품 기업인 메이지만 놓고 보더라도 이달 들어 우유와 요구르트를 비롯해 73품목에 달하는 제품 가격을 일제히 인상하고 나섰을 뿐만 아니라 통조림과 잼 제품을 만드는 아오하타 또한 마찬가지로 가정용으로 판매되는 모든 잼 제품을 4%에서 12% 사이로 인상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로나민 C와 화이브 미니를 판매하는 오츠카 역시도 11월에 들어서 제품 가격을 14%나 인상했고 스낵 제품을 만드는 가루비 또한 상품 가격을 10%에서 최대 20%까지 인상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올해까지 가격을 인상했거나 인상을 앞두고 있는 제품은 무려 2만여 개에 달한다고 한탄했습니다. 더군다나 이 매체는 일본 국민들의 식비 또한 전년에 비해 10%나 올랐고 급기야 광열비는 2배나 오르면서 일본 국민들의 생활고가 눈덩이처럼 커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미국의 급격한 금리 인상과 신냉전으로 인해 엔화 가치가 폭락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일본 정부는 양적 완화 정책과 마이너스 금리 기조를 끝까지 고집하고 있는 탓에 일본 국민들의 생활 여건이 사상 최악으로 치닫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일본 방송 매체인 테레비 아이치는 일본의 물가가 이처럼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는데 반해 일본 직장인들의 월급은 30년째 제자리 걸음을 이어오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일본 매체는 나고야 거리에서 만난 일본 시민들과의 인터뷰를 통해 이러한 현실을 적나라하게 확인할 수 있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월급이 변하지 않았네요. 아쉽게도.
전혀 변하지 않았어요.
안 올라갔습니다. 요즘 월급을 안 올려줘서 살기가 힘듭니다.
이는 일본 국민들의 임금 수준이 물가 폭등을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이 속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매체는 경제협력개발기구가 지난해에 발표한 주요 국가의 평균 임금 데이터에 따르면 일본의 평균 임금은 39,711달러로 나타났는데 이는 한국과 미국에 비교했을 때 턱없이 낮은 수준이었다고 비판했습니다. 게다가 이 매체는 일본의 임금 상승률 또한 마찬가지로 지난 30년 동안 한국과 미국에 비해 거의 한 푼도 오르지 않았다며 매우 거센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테레비 아이치가 공개한 1990년에서 2020년까지의 평균임금 추이 자료를 자세히 살펴보면 한국과 미국의 평균임금은 지난 30년 동안 각각 193%와 153%나 상승한 데 반해 일본의 평균임금은 고작 105%만 상승하는데 그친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이는 달리 말해서 지난 30년 동안 한국과 미국의 평균임금이 각각 2배와 50% 이상 상승한 사이에 일본의 평균임금은 30년 동안 5%밖에 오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 매체는 거리 곳곳에서 만난 일본 시민들은 해가 갈수록 한국과 일본의 임금 격차가 큰 격차를 보이는 것에 대해 엄청난 박탈감과 실망감을 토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좀 충격적이네요. 한국보다 밑돌았다는 것은 일본이 이런 곳이라니.
또한 이 매체는 웹 분야에서 일하는 50대 직장인 역시도 현재 월급이 단 한 푼도 오르지 않고 있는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물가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는 바람에 생활고마저 걱정하는 상황에 내몰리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변화가 없습니다. 2, 3년 동안 월 30만 엔을 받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을 이해할 수 있지만 만약 인플레이션이 그것과 함께 가지 않는다면 삶은 더욱 힘들어질 것입니다. 저는 1만 엔에서 2만 엔 정도 체감할 수 있게끔 더 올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면서 일본 방송 매체인 테레비 아이치는 국가의 경제력이 올라가면 월급도 자연히 오르는 것이 경제 법칙이지만 왜 일본은 지난 30년 동안 월급이 오르지 않는 것이냐며 일본 정부의 무능한 경제 대책에 따끔한 일침을 가하고 나섰습니다. 결국 일본 매체의 이러한 보도는 국민이 직접 나서서 정부를 견제하고 또한 이에 걸맞게 자신들의 권리를 철저하게 쟁취하지 못한다면 그 어떤 복지 향상도 기대할 수 없다는 사실을 보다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우리 또한 일본이 직면한 상황을 그저 넋놓고 바라볼 것이 아니라 현재 벌어지고 있는 여러 위기에 맞서 국민 모두가 지혜를 잘 모아 나가길 바랍니다.